그 민오름 하면 지금에 부르는 민오름이고, 그 처음에는 무산이라 그랬대요. 그리고 무산. 개무자 써가지고 개 형태다. 그래서 무산으로 하다가 그 다음 또 문산으로 했다 그래요. 문산은 그 어원들도 그렇고 연미에 그 학자가 많아가지고 그런 걸 상징해서 그 문산으로 했지 않느냐를 생각을 하고, 그 내정의 민오름은 아무래도 그, 그 나무가 없었습니다. 그 나무가. 나무가 없는 거는 물론 뭐 심지 않은 기도 했지만은 그 옛날에는 우마를 기르면은 그 풀을 베다가 소위 우마의 양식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그 우마를 키우기 위해 그 말하는 초를 키우기 위해서 풀, 그거를 키우기 위해서 막 그 나무를 있더라도 잘라버렸고, 그래서 나무가 없었다가 그 재건하고 뭔가 이제는 모든 게 되니까 그때는 나무를 우리도 심었습니다. 소나무를 거기 가서 소나무를 심어가지고 이제는 그게 지금 나무가 많이 이루어졌습니다만, 거기 가색, 가삭봉, 가삭봉이라고도 그 가색이 오름이라고도 합니다만은 거기는 또 개새끼라고 하고 저 뭐 귀여랑도 그렇고, 그러니까 지금은 그 가색이 오름은 예, 지금은 그 고층 건물들이 많이 짓어 보니까 안 보이지만 그냥 그뒤 올라가면 이 낙조, 이 해지기가 상당히 아름다워서 그래서 아름답다에 그, 저 멋져서 가사봉이 아닌가도 생각을 해봅니다만은.